항상 갈 때마다 느끼는 게 일종의 그 치유랄까? 몸은 힘들지만 어떤 그 쉼, 그거를 얻고 와요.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사역을 드림으로써 그런 걸 통해서 상당한 그 안식을 제가 찾게 됐어요. 쉼을.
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의 그 복음의 진리를 배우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막 확장해 가시는구나 이런 것을 선교지에 가 보면서 선교사님도 하시는 일, 또 선교지에 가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많이 보고 배우니까 저한테로는 앞으로 그 신앙생활 하는데 좋은 걸음이 되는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단기선교 일단요, 결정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결단해야 될 문제 같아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. 실제적으로 그런 환경이 안 되신데도 일단 가격 결단하니까 시간적인 것, 재정적인 게 모든 게 해결된다고 저렇게 이렇게 이제 간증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처음 보는 형제 자매들인데 예수님 이름으로 서로 이렇게 사랑을 주고받는 것을 느끼니까 참 하늘나라가 진짜 이루어지는구나 느끼게 되고, 결국은 우리한테 많은 유익이 되는 거니까 직접 느끼니까 그게 참 감사하고요. 망설이는 분들한테 권하고 싶습니다.